웅기랑 청년다방 먹어봤어?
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았던 것 같은데.
나 근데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?
안 돼.
그, 제발.
하나예요, 하나예요, 두 개예요.
일단 들어봐.
어, 일단
들어봐. 어. 너 웅기랑 청년다방 먹어봤어?
아, 웅기랑 청년다방 먹어봤죠? 아, 아니요? 안 먹어봤어.
어, 진짜 뭐야? 뭐야? 너 민망해?
아니, 웅기랑 나랑 맨날 만나면 연습생 때도 그렇고 연습생 이후에도 만- 맨날 만나면은 청년다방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. 그냥 거의 매일 먹었어. 매일 매일 먹었는데 웅기랑 만날 때마다 맨날 그러는 거야. 야, 뭐 먹을래? 너 혹시 청년다방 먹어봤어? <laughs> 아니, 안 먹어봤지. 먹어볼까? 그래, 오늘 한번 먹어보자.
웅기가 알려줬어.
뭐라고?
내가 걔한테 가서 할 수 있는 말.
아, 소름 끼칠 만한 얘기. 가서 웅기랑 청년다방 먹어봤어?
아, 해봐? 알았어.
그러면 뭐야?
<laughs> 그때까지, 그때까지 말하지 마. 알았지?
진짜 비밀로 해.
아, 진짜 비밀이야. 웅기가 알려줬어. 너한테 꼭 물어보래. 아, 진짜. 너한테 꼭 물어보래. 아, 진짜. 어디서 들?
웅기가 나한테 말해주더라고.
웅기가 말했다고?
웅기야, 야, 절대 모른 척 하라고 했는데.
아, 진짜. 아, 안 돼.
왜냐면 그 며칠 전에도 웅기랑 만나서 청년다방 먹고.
아, 웅기가 나 갈 때까지 비밀로 해준다 했단 말이야.
으그.
아유.
애교지, 애교.